요 며칠 동안 날씨가 아주 따시더니 오늘은 겨울비가 옵니다. 나뭇잎들도 이제 다 떨어져서 앙상한 가지만 그렇게 남아 있습니다. 아마 오늘부터 내일까지 겨울비치고는 좀 많은 비가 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렇게 뭐 비가 와도 춥지는 않습니다. 비가 오니까 여기가 해발 450m 원두막이 있는 곳인데 저 밑에서부터 운무가 확 몰려옵니다. 운무가 싹 몰려왔다가 또 싹 그치고 그렇습니다. 이제 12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한 22일 남은 것 같은데 올 한 해 세월이 무척이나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이제 요 금바실 고로쇠 농장에 거의 할 일은 다 이제 했기 때문에 고사목도 다 제거를 하고 퇴비도 어린 나무에 다 하고 해서 이제는 원두막에 올라와서 노는 일만 남았습니다. 지금부터 해서 내년 한 2월 달까지 겨울 동안은 묵고 놀고 묵고 놀고 할 것입니다. 이왕 겨울비가 왔으니까 좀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어린 묘목들도 내년 봄에 잘 살 것이고 또 올해 뿌려놓은 산양삼도 내년에 잘 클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